내가 너를 오늘 부른 거는 남녀 사이에 친구로 지내는 게 어려운데 우리 우정이 벌써 몇 해냐, 그지?
홍만아, 친구로서 부탁 하나만 해도 돼?
그럼? <laughs> 야, 뭐든지 해 부탁, 어?
너네 건물에서 그 여자 좀 쫓아내줘.
누구? 여름씨? 여름씨 사람 괜찮잖아.
어떤 면이? 이렇게 회사 다 때려치고 와서 한량처럼 지내는 거? 너도 거기에 혹해?
내가 왜 그런...
그거는 무책임한 거야. 되게 많은 사람들이 힘들지만 버티면서 열심히 살고 있는 거야. 자기 혼자 그러면 내가 말을 안 해. 왜 옆에 있는 사람들을 물을 들이냐고. 대범이가 계속 이상해지잖아, 걔 때문에. 정말 어떡해. 나 대범이 좋아하나 봐.